얘 그냥 쉬워요. <laughs> 아, 잠깐 얘가, 아이, 뭐 이게 또 이상하게 떴네. 일단 세이브해.
응?
잠깐 컴퓨터가 꺼질 것 같아. <laughs> 저기 여러분 기다려. 아이고, 나와라.
소리가 엄청
얘를 양변기를 선택을 해서 갖고 갈 거예요. 이 레이어 갖고 갈 때 쌤이 요거 뭘로 갖고 가는 게 좋다? 0번 레이어로 바꿔서 갖고 갑니다.
0번.
오케이?
응?
예, 레이어만 0번으로 바꿔주셔.
네.
모든 블럭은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그죠?
영만
인생이 편해지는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선은 다 그려는 여기 하나, 얘는 욕실도 하나 있어야 되고요. 방 쪽도 하나 있어야 돼요. 창가 쪽은 하나만, 여기 창 한 선만 있으시면 돼요.
하나.
바운더리를 하나 그려볼 거예요. 연습. 예. 자, 이제 B O U N D.
B B
그죠? B O U. 비워요.
음,
마음을 비워요. B O U.
음,
B O U. 마음을 비워요. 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요.
음,
B O U. 네, 해주시고 엔터 하시고 픽 포인트 떴나요?
네.
네, 얘를 클릭을 하고 안쪽에 한번 찍어주시고,
해주고.
아, 렉이 나오네요. 그죠? 싫어. <laughs> 렉 걸리는 거. 자, 그러면 이제 F 창호를 열어서 이렇게 창문을 보시게 되면, 자, 일단 마감선이 이 벽을 어때요? 벽을 이제 이게 저기 뭐죠? 문 자리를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지나가요.
그쵸? 그래서 요때 우리 지금 욕실문에 얘가 10mm밖에 안 뺐는데 20mm니까 얘를 10mm 더 빼주셔야 돼.
더 빼줘요.
그쵸? 맞죠?
네.
예, 그래서 얘를 빼실 때는 일단 위쪽에 있는 아이를 스트레치 하는 것보다 아래쪽에 요 틀을 스트레치를 한 게 더 낫기 때문에 문을 잠시, 예, 무브를 해서 얘를 이제 요 마감선에 맞춰서 올려주셔요.
무브?
이렇게. 여기가 지금 문이 여기 그 마감선하고 사이가 떠 있었잖아요.
계속 올려주라고?
10mm 정도. 얘를 무브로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 블럭 편집해서 요 부분만 10mm 더 나오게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올려주라고.
네.
왜 스위치에서 이거
네. 문을 닫아, 잘 닫아 해주시고, 오케이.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stretch를 할 거예요. S. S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얘를 찍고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마우스를 놓고 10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네, 이렇게 해놓고 10. 그 다음에 또 얘를 선택하고 이 부분을 찍고 아래쪽으로 10 이렇게 해주셔야 돼.
다 올려놓고 내리는
오케이?
아, 여기 말하는 거야?
네. 근데 우리는 쌤은 얘를 S로, 그죠?
그
한 번에 걸침을 해서 엔터를 누르고 기준점 아무데나 잡고 아래쪽으로 10을 주겠습니다.
아, 이거 바꿔놔야겠어.
자, 그럼 close block editor 닫고 이렇게 나오면 닫으시면 what do you want to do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냐면 자, 얘를 변화한 그 값을 저장을 할 거냐, 아래 거는 저장하지 않겠다라는 거고 이 위에 거는 저장을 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예, 아니 우린 저장해야 돼.
저장해.
Save the change. 오케이? 네, 저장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TR. 그래서 요 선을, 그 다음에 얘 선을 선택을 하고 툭, 툭, 그 다음에 얘도 툭 잘라주시고 요게 지금 문틀에 들어가 있는 선도 잘라주셔야 돼요. 하고 엔터. 요런 선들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클릭, 그쵸? Auto stretch 기능 이용해서 줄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얘도 TR, 그래서 TR, 그래서 쌤은 이제 라인을 빼서 이렇게 TR 해주셔도 돼. 그쵸? 문 TR 기준 잡기가 어렵다 그러면 쌤은 그냥 선을 두 가닥을 빼놓고 그냥 이렇게 지워버려요. 그리고 이제 이 선들은 trim을 자르기 위해서 필요했던 선이기 때문에 이제 삭제를 해주셔야 돼요. R로, 자라로. 이제 얘를 선택을 하고, 그쵸? 엔터를 눌러요. 자, 그래서 쌤은 이런 거 rotate 같은 거 할 때 그냥 아무데나 선택해요, 사실은. 꼭 여기다 막 이렇게 일부러 찍으려고 안 하고 그냥 편한 곳 아무데나 선택을 하고 마우스를 그냥 아랫방향으로 둬요. 끝. 네, 이렇게 하셔. 자, 일단 이 아이는 요 아이를 여기 보시면 요 부분 있죠, 요거.
네.
예, 이 부분이 벽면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아,
여기에, 그쵸? 이렇게 한번 놓아주시고 여기에 이 거리는 지금 생각하지 마셔요. 이 벽에서 얼마 이거는 지금 생각하지 마시고 이 부분의 위치를 여기에 요 위쪽 이 선에 이렇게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 그쵸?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요 변기에 요 양변기에 요 센터점 있죠? 요 센터선 있죠? 얘를 요 벽면, 이제 벽체 끝에 놓습니다. 이렇게 끝에. 요 끝에 왜 놓을까요? 얘를. 이 벽으로부터 얼마 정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이 양변기의 크기는 다소 다 양변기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 겉에 있는 마감으로 기준을 잡기에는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 양변기의 센터점을 항상 요 마감선 기준에 놓고 기준점은 아무데나 잡고 400에서 450 떨어뜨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좋아, 좋아. 그럼 이제 여러분 이제
와이파우.
응?
와이프아웃이 뭐예요?
Wipe out은 우리 자동차의 와이퍼 아시죠? 자동차의 와이퍼. 그쵸? 와이퍼가 그 빗물을 닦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선생님이 이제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자, 봐봐요. 얘를 마술이야. 봐봐봐. 이거 마술. 얘를 delete를 해볼게요. 짠! 바닥에 뭐 있어? 해치를. 그치? 바닥에 해치 들어있죠? 패턴.
네.
가려주는 역할을 해요.
아, 뭐가?
Wow.
와이파이가?
Wipe out.
와이파이.
와이퍼.
아,
Wipe. 우리가 이제 와이퍼가 밖으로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laughs> wipe. 근데 이 wipe out이라고 하는데 얘가 F가 아니고 P야. <laughs> 그래서 wipe out이라고 하는데 WIPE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WPE out. 네. 잠깐 이제 이렇게 안 보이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쵸? 그래서 되게 그 해치를 다 그려놓고 이 해치를 내가 예를 들어서 가구 옮길 때마다 해치를 새로 그리기 귀찮잖아요, 여러분들.
와이파우.
그쵸?
네.
예를 들면 내가 여기에다가 세면대를 다른 데를 이렇게 옮기고 싶어. 그러면 해치를 새로 다시 그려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wipe out을 해놓으면 이런 가구나 얘를 옮겨도, 그쵸? 해치를 다시 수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쵸? 그럼 편하죠. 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건 꼭 알려드리도록 하고, 자, 일단 이제 여러분들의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얘를 갖고 옵니다.
네.
자, B. 얘는 세면대. 자, 이제 세면대. 헉, 괜찮아? 여러분 힘내. 힘내, 힘내. 좀 천천히 할게요, 쌤이. 천천히, 워워. 그죠? 자, 그 다음 픽 포인트, 천천히 픽 포인트.
자, 요 양변기의 midpoint. 양변기라는 세면대. 아유, 정신이 나가시오. 자, 일단 select object 클릭을 하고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하고 엔터. 하고 오케이.
너무 크지.
응? 응. 자, 요 아이는 이제 얘는 요 아이를 이제 어디다 놓으시냐면 마찬가지로 이제 요 아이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돼. 여기 이렇게 딱 붙으셔야 돼. 그쵸? 이렇게. 근데 이 거리는 일단 무시하시고 이 벽면에 얘가 붙어서 들어갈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돼요.